얘들아! 박지수 나랑 사귄다! 사귄다! 사귄다!
뭐? 박지수랑 김혜진이
사귄다고?
야, 그 누가 모른다고 자랑하냐?
맞아, 알고 있었어. 야, 잘 어울린다, 야. <laughs> 진작에 말 좀 하지, 친한데. 손 그만 잡아, 풍기문란이야. 선생님한테 이른다.
다 알고 있었어.
어떻게 어떻게?
우리 여기서 그 오늘 숙제 얘기할 거 있어가지고 여기서 얘기 좀 하다 들어가려고. 야, 나 먼저 들어가.
그러니까 먼저 들어가. 아, 그냥 우리 얘기하게.
아니, 숙제 얘기를 왜 복도에서 해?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
아니,
아니야, 저기 바로 들어갈게. 바로 들어갈게. 아, 들어가 있어.
뭐야? 공부도 못하는 것들이 숙제 얘기야. 효진아, 어디가?
어? 나 그 화장실.
아, 배 아파. 아.
그 화장실을 꽤 오래 갔다 오네?
어, 나 그 배가 아파가지고.
야, 그러면 주제는 이걸로 정하기로 하고, 그러면 너네.
난 아직 연애 중 누구보다
야, 김혜진.
아, 뭐 최한혁.
아, 집중이나 할 것이지 지금. 아, 아주 그냥 둘 잘 논다. 아주 그냥 공개연애 시작.
뭐라고 궁시렁대는 거야? 야, 안 들리거든. 크게 말해. 안 들려.
뭐가 조그만 게.
뭐가?
아, 혜진아, 화내지 마. 야, 최한혁, 적당히 해라.
저것들이 어디 한다.
야, 끝나고 축구 하자. 아, 내 머리 못 떴다, 야.
아, 그래? 어디?
근데 너 팔찌도 하고 다니냐?
아, 이거 그냥 집에 있던 거.
야, 근데 진짜 안 어울린다.
아, 왜 그래? 나한테 소중한 거거든.
아, 그럼 할 말이 없긴 한데 진짜 이런 것도 요즘 끼는구나.
아, 왜?
야, 김혜진.
어?
요즘 이런 게 유행이냐?
아, 뭐래. 이거 나한테 완전 소중한 거거든.
그래? 저런 걸 유행으로 한다. 잠깐만. 이런 팔찌를 우리 반에 딱 두 명만 하고 있고 완전 김혜진 스타일이니까.
어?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? 어, 찾았다! 헉, 뭐야, 이거 똑같잖아? 잠깐만, 여기도 똑같네? 뭐야, 얘네 사귀나? 잠깐만. 헉, 혜진이 얘 지수 집까지 갔어? 티 진짜 많이 낸다. 이거 누가 몰라, 이러면.
저기 상민아.
어.
왜? 아, 나 혜진이랑 사귀기로 했어.
어.
아니, 원래 우리끼리 비밀로 하려고 그랬는데 너한테는 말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서.
어우, 야, 그래, 야, 축하하고, 응. 뭐, 나야 다 지나간 일이니까. 그리고 2년 전 일이기도 하고, 얼마 만나지도 않았고, 뭐, 행복하게 오래 만나라. 응.
고맙다, 야.
어, 그래. 간다. 어. 축하해. 어. <laughs> 다시 고백하려고 했는데 기회가 없어서. 진짜 죽겠다 진짜로. 혜진아.
야, 이러는데 어떻게 모르냐고. 모르는 사람이 바보 아니냐, 바보?
야, 티가 너무 나더라 진짜.
그러니까.
야, 너네 사귄 지 한 5일쯤 됐지?
아니, 그걸 어떻게 알아?
행복해라.
야, 너무 다 보이는 비밀의 뜻은 아니야?
언제 공개가 됐지?
얘들아!
아, 잠깐만, 아까랑 키가 달라졌어.
아니야. 아니야.
올려!
박지수.
아니, 박지수 하지 말고.
팔을 좀 움직여야지.
야, 그거 진짜 옛날 포즈인 거야,
그거 보여줘.
옛날 BYC 포즈.
BYC 포즈?
BYC요?
그래 이거잖아.
맞아.
그것도 아동복.
엄마가 아, 여기 봐. 네? <laughs>